안녕하세요. 브레스박 박진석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분은 새가슴형의 아주 깡마른 영어문화권의 환자분 이야기입니다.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에 골격은 어느 정도 있어서 이 밑가슴 둘레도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였고, 어, 그렇지만 살이 없어서 갈비뼈가 전체적으로 드러나 보이는 분이셨습니다. 인터넷 자료 검색 및 분석 능력이 아주 뛰어난 분으로 외국에 계시면서 한국의 많은 병원을 찾아보시고 다양한 루트로 검색하시고 저에게 수술 받으실 것을 외국에서 미리 결정하시고 들어와서, 어, 수술을 하셨습니다. 우리 병원 홈페이지에 자신이 우리 병원을 선택한 동기와 수술 후 이 주간, 어, 경과에 대한 후기를 외국인이라는 필명으로 남겨주셨네요. 아, 고맙습니다. 갈비뼈가 앞쪽으로 돌출되고 갈비뼈와 갈비뼈 사이는 약간 이렇게 꺼진 느낌으로 점도가 높은 단단한 보형물을 사용할 경우 이 갈비뼈 사이 꺼진 부분에 혹시라도, 어, 피 같은 체액이 고일 수 있음을 생각하여 점도가 낮고 부드러운 멘토 오리지널 스무드 보형물을 권하였습니다. 한쪽 갈비뼈가 조금 더 돌출되어 한쪽은 오리지널, 한쪽은 엑스트라를 선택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으나 환자분은 조금 차이가 나더라도 동일한 보형물을 원하셨고 볼륨을 좀 더 주기 위해 두꺼운 보형물을 사용하기보다는 이 경계가 층지지 않도록 중간 높이 보형물을 결정하여 멘토 스무드 중간 높이 이백칠십오로 결정하였습니다. 새가슴형의 위쪽 갈비뼈가 돌출된 상태라 밑주름선 절개로 일형 이중평면법으로 수술하였고요. 그림과 같이 일반적인 경우보다 중앙 부위의 공간은 조금 더 만들고 바깥쪽 아래쪽 공간은 제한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물론 공간은 드라이 포켓과 fingers in glove 개념을 사용하여 만들었고요. 밑주름선 절개를 봉합할 때 흉벽에 이 anchoring을 해서 밑빠짐이나 보형물이 바깥쪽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것을 방지하였습니다. 더마본드 사용해서 마무리하였고요. 지금은 살고 계시는 외국으로 출국하신 상태인데 카톡으로 상태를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깡 마른 체형으로 외국서 수술을 위해 잠시 들어와서 수술 받고 돌아가신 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